오늘은 나무 DIY 칼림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작 방법 첫 번째로 몸체 위에 받침대를 구멍에 맞추어 올려둡니다. 받침대 위에 홈에 음향봉을 올려놓습니다. 두 번째로 음향봉 위에 칼림바 키 10개를 영상처럼 배치합니다. 세 번째로 칼림바 키 10개 위에 압착대로 구멍에 맞추어 올려놓습니다. 네 번째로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나사못으로 압착대를 고정합니다. 주의사항으로 칼림바 키가 움직이지 않도록 드라이버로 나사를 꽉 고정시켜줍니다. 2, 3, C1, A6, F4, D2, C1, 2, 3, G5, B7, D2. 칼림바 키의 위치를 가지런히 조절합니다. 나무 DIY 칼림바가 완성되었습니다. 책상 바닥에 대거나 손으로 악기를 들고 손가락을 이용하여 연주합니다. 연주할 때는 칼림바를 두 손으로 쥐고 엄지손가락에 너무 힘을 주지 말고 가볍고 빠르게 튕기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인터넷에서 칼림바 연주법을 검색하여 연주해봅시다.